안녕하세요. 보라색소녀 퍼플걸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 젖병 개구리알 이걸 샀는데 이걸로 뭐 해볼 거냐면, 이거 산 이유는 사실 그 미니 돼지님, 아 마른 돼지님 그분이 이, 이 통 갖고 액, 그, 아, 아이폰몰 만드는 거, 아, 아이폰몰 거르는 거 방법 알려주셨는데, 이걸 해보려고 샀지만, 그래도 이게 물에 들어가면 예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방법을 알, 알려드리기 위해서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먼저 준비물은, 아이, 진짜. 젖병 개구리알, 물, 이렇게 필요한데요. 자, 먼저 젖병 개구리알이 너무 많은데 몇 개 덜어놔야겠다. 자, 이 정도 덜어놓을게요. 그 다음에 물을 귀찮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남겨둔 개구리알을 넣어줍니다. 물을 좀 이 정도로 한 다음에 개구리 알을 더 넣어줄게요. 다 넣어도 되네?
이거를 그냥 그대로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정도 넣은 다음에 뚜껑을 닫아줍니다. 살짝 나오는데 뭔가 예뻐요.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이게 해보시면 알 거예요. 되게 보라색물 같은데 안에 알갱이가 작은 게 살짝 보이거든요. 되게 신기해요. 자, 이때까지 퍼플링이었고 다른 동영상에서 봬요. 안녕.